자, 촬영 시작합니다. 자, 어윤호, 어민서 오랜만이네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게 얼마만이죠?
한 일 년 정도? 일 년 정도?
일 년 정도? 어, 그럼 일 년 시간 지났으면 실력이 많이 늘었겠는데요?
네!
어, 우리 윤호는 실력이 얼마나 늘었을까요?
아, 아 여기 다 조금 맞췄는데
어. <laughs> 어.
어, 어떨까 저럴까 모르, 모르겠습니다.
모르겠습니까? 자, 우리 어민서는 일 년 동안 실력이 많이 늘었습니까?
네.
어, 어디 실력 한번 볼까요?
네.
어, 그리고 오늘 함께 출연, 출연해 주시는 슉슉 아줌마가 있습니다. <laughs> 엄마가 더 뒤따라서 어, 경기에 참석을 할 겁니다. 자, 경기는 경기인데 동반 경기라서 누가 빨리 가고 늦게 가고 하는 게 아니고 다 같이 안전하게 도착하는 것을 목적으로 할 거예요.
그리고,
알았죠?
네, 그리고, 그리고 또, 오늘이, 아, 개학식이잖아요, 개학식.
아, 그렇죠.
학교 개학.
음, 자, 출발선에 와 주세요.
네.
민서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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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.
네, 죄송합니다.
자, 무슨 경기라고?
윤호 선수는? 정말 좀.
동반 경기에 안전하게 도착하는 걸 목적으로 합니다. 자, 준비 시작. 자, 어민서 먼저 출발을 하고요. 인라인을 아주 작년에 비하면 실력이 많이 늘은 건 사실이군요. 아이고, 그래도 좀 불안합니다. 자, 저렇게 가고 윤호는 크게 돌아서 옵니다. 민서는 내리막길 쭉쭉쭉쭉쭉. 어, 이 차량을 하는데 따라갈 수가 없겠군요. 저쪽으로 돌아서 일로 오겠지요. 자, 이제 넓은 광장으로 나와서 일 차 코스를 달리게 됩니다. 쭉. 민서가 속도가 더 빠르군요. 오, 엄청난 속도로 따라붙는 어, 윤호 선수. 슝슝슝슝슝슝슝. 어, 요 누나들이 있는데 비켜갈 수 있을까요? 자, 뒤로 돌아서 안전하게 돌아오군요. 대회전이죠. 우와, 정말 일 년 동안 실력이 많이 늘어난 게 맞습니다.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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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자, 마지막에 손잡고 같이 들어와. 피니시.
일 등!
<laughs>
일 등 했습니다!
어, 안전하게 한 번도 안 넘어졌군요.
나 일 등 했어!
민서 일 등 했어?
응.
어떻게, 기분이 어때?
좋아요. 그럼 큰 코스 가볼까요?
<laughs> 윤호는 기, 기분이 어때요?
어, 네, 좋아요. 큰 코스.
좋아요. 자, 엄마도 도착했습니다. 여기까지. 안녕.
바이바이. 다음에 큰 코스 찍을게요.
네, 네.
기대해줘요.